수린아, 여기는 우리 마을이야.
응.
여기는 어디 같아?
경찰서.
Police station. 해봐. Police station.
Police
Police station. Police.
Police Station.
Police station. 여기는 어디 같아?
학교.
학교. Sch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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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어디 같아?
병원.
병원. Hospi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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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어디 같아? 음식점.
음.
Restaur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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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서는 police station.
Police Station.
Police station. 여기는 어디였지?
학교.
Sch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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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hospital.
병원. Hospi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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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음식점.
음식점.
Restaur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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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자. Where do you want to go? 수린이는 어디가 가고 싶니?
음. 음식.
음식점. 음식점 여기서 어디 있지? Restaurant.
Restaurant.
Let's go to the restaurant. 자, 어려워?
천천.
그래. 어, where do you want to, 어, where do you want to go? 어디 가고 싶니? 그냥 대답했으면 이렇게만.
음식.
어, restaurant.
Restaurant.
또 어디 가고 싶어?
학교.
학교는 뭐지? School.
School.
School. 그 병원은 뭐였지? Hospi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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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서는 Police station.
Police station.
Police station.
Police station.
잘했어. 자, 우리 이거는 그럼 다시 다음에 또 하고 우리 이제 글씨를 한번 써볼까, 수린아?
음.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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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큰 거지? Big G.
B. J.
한번 이렇게 따라 써봐, 수린이가. 하나, 하나, 이렇게 기역 쓰듯이 둘. 옳지. 수리도 해봐. 이게 뭐라고, 수린아? G.
G.
음. 자, 이것도. 이게 뭐라고?
G.
음, G. 자, 수린아 여기서 Big G를 찾아갖고 동그라미 쳐봐봐.
이거.
응. 옳지. 옳지. Big G가 몇 개 있지? 딩동댕동. 수린아 이거는 small G.
Small g.
엄마가 알파벳은 큰 알파벳, 작은 알파벳 있다 그랬잖아. 이거는 small G.
Small g.
이렇게 구자 쓰듯이 이렇게 해갖고 끝에 이렇게 동그랗게 하면 돼. 구자랑 비슷하다, 그치? 요렇게 슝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곧자랑 똑같은데.
그치? 구자랑 되게 비슷하지? 우리 이제 G자는 구자라고 기억하면 되게 쉽겠다. 그치, 수린아?
응.
옳지, 잘 쓰네. 여기서 small g를 가지고 있는 유령이 어디 있지? 동그라미를 쳐봐봐.
세 명.
하나. 맞아. 색깔은 뭐 뭐야?
파랑, 보라, 주황.
맞았어. 자, 잘했어, 수린아.
응.